일본의 대표적인 고교 야구대회인 고시엔이 올해 100주년이라고 하죠. 그런 100주년 기념 고시엔 대회에서 한국의 뿌리를 가진 민단이 설립한 교토국제고등학교가 연일 화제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의 교가로 이목을 집중시킨 교토국제고등학교에서 날아온 사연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저도 메일을 받고 깜짝 놀랐는데요. 일본인인데 한글로 사연을 보냈더라고요. 한번 같이 보시죠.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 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폭염도 물러가게 합니다. 저에게 시원한 바람 한번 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교토국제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미나미, 한국 이름은 손미나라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고시엔에 관한 우리 학교 내용을 찾아보던 중 관련 컨텐츠로 떠서 확인해보니 사연을 제보하면 읽어주는 채널이더라고요. 저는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한국어까지 학교에서 배워오다 보니 이 채널 동영상에서 보여주는 내용이 한국 여러분에게 감동적인 내용들만 쓰는 것 같아 이렇게 사연 한번 보내봅니다. 이번에 한국과 일본을 뜨겁게 달구었던 제가 재학 중에 있는 교토국제고등학교에서 보낸 시간들, 그리고 올해 여름 우리 학교가 고시엔에서 우승한 순간까지의 모든 경험이 제게는 너무나 소중하고 특별했거든요. 이 특별한 순간을 가장 가까이에서 접한 저로서 일본에서 마침내 인정받고 존중받는 교토국제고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보내는 것이니 이쁘게 봐주세요. 저는 어릴 때부터 한국 문화를 동경했어요. 특히 초등학교 시절부터 한국의 K-팝을 접한 저는 한국의 아이돌 가수들에게 완전히 매료당해 버렸죠. 한국 아이돌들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파워풀한 열정과 춤을 추면서 라이브를 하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발성이 제 마음을 흔들었고, 게다가 잘생긴 외모와 훤칠한 키까지 모든 부분이 일본인 남자들과 비교도 안 될 만큼 매력적이었죠. 그렇게 한국의 아이돌을 보며 자란 저로서는 언젠간 한국에 직접 방문하여 한국의 아이돌과 함께하는 일을 하며 그들을 서포트해주며 나의 우상을 돋보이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 한국의 대학에 입학하여 한국의 문화 컨텐츠를 다루는 전공을 배우고 싶다는 꿈도 꾸게 되었죠. 그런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제가 선택한 길은 다소 특별했어요. 평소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가지고 생활하던 제게 아빠가 교토국제고등학교에 입학해보는 게 어떻냐는 제안을 먼저 해주신 거죠. 저희 부모님도 한국 문화를 즐기시고 한국에 대해 매우 호의적인 관념을 가지신 분이라 교토국제고등학교에 입학하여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심도 있게 배우며 꿈을 키우고 진로를 변경하려는 마음이 생기더라도 6년 동안 진행되는 중고등학교 일관 코스를 수료하게 되면 일본과 한국 두 나라의 대학 입시가 모두 가능하기에 선택의 폭이 넓을 거라고 하셨죠. 어린 저로서는 그 당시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한국어를 배울 수 있고 한국 문화를 가르쳐주는 학교라는 말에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입학했었죠. 중학교 1학년 때 이 학교에 입학했을 때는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려웠지만 설렘도 가득했어요. 학교에서는 제가 배우고 싶은 한국어로 수업이 진행되었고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 실력을 쌓아갔어요. 점차 알게 된 사실은 이 학교가 한국을 뿌리로 두고 개교한 학교라는 사실이었죠. 교가도 한국어로 되어 있었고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가르치는 것이 학교의 근본이었죠. 학생들은 한국인보단 일본인이 많았고 한국 역사와 한국어 수업을 제외한 수업은 일본어로 진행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두 가지 언어에 대한 어려움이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익숙해지고 무엇보다 한국어를 배우는 즐거움이 커졌죠. 학생들도 대부분 K-팝이나 한국의 문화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저희끼리 공감대도 많아서 학교 생활을 함에 있어서 즐거움이 넘쳐났습니다. 특히 학교에서 열리는 한국에 관련된 행사들은 제게 큰 문화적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저희 교토국제고등학교에서는 매년 한국의 추석과 설날을 기념하는 행사를 열었는데 학생들은 한복을 입고 차례라는 제사를 지내고 전통 놀이를 즐기며 송편을 나누어 먹었어요. 그날만큼은 학교의 모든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모두 모여서 한국의 문화를 즐기며 하루를 보냈는데 다른 학교에 비해 적은 전교생의 숫자라 다 같이 모여 즐기는 게 가능했죠. 한국 드라마에서 이런 명절 행사를 본 적은 있었지만 처음 입학하여 실제로 그 분위기를 체험하게 되니 모든 것이 생소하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이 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는 일본의 오본이라는 명절에 익숙해져 있었거든요. 오본이라는 명절에는 경건하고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조상님들을 기리며 조용하고 엄숙하게 보내는 반면 한국의 명절들은 온 가족이 모여 제사를 지낸 후 왁자지껄 웃고 떠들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축제와 같은 분위기라고 하더라고요. 교장 선생님부터 중학교 1학년까지 학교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마치 한 가족처럼 즐기는 한국의 명절이 즐겁게 느껴졌어요. 한복을 입고 다니는 친구들을 보며 마치 다른 나라에 온 듯한 느낌마저 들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한국 문화가 가진 매력에 점차 빠져들게 되었어요. 친구들이 한복을 입고 환하게 웃으며 한국식 예절을 배우고 어른에게 인사를 하며 이 문화가 한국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이 학교가 일본에 있고 대다수가 일본인임에도 불구하고 일본과 한국 두 문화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어색하기만 했던 명절 행사들도 점차 익숙해졌고, 이젠 마치 한국인처럼 아주 능수능란하고 편안하게 행사를 즐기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죠. 하지만 일본에서 한국 문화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배우는 학교에 다닌다는 것이 항상 긍정적으로만 받아들여지지는 않았습니다. 2021년 제가 중학교 3학년이었을 때 저희 학교의 자랑인 교토국제고등학교 야구부가 고시엔에서 4강에 진출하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었죠. 학교에선 응원단의 중요성을 알고 음악 선생님의 지도 아래 전교생이 응원을 하러 경기장에 갔어요. 고등학생 선배들은 주축이 되어 응원단의 앞줄에서 응원을 이끌었고, 저는 응원단의 일원으로 경기장에서 열심히 저희 학교를 응원했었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일을 겪게 되었어요. 우리 학교 주변에 앉아있던 일본인 관중들이 저희를 향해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왜 일본에서 한국 학교를 다니냐? 너희는 일본인으로서 자격을 상실했다. 한국으로 꺼져라 등 많은 비난을 듣게 되었죠. 학교 선생님들과 교토에 거주하는 한국인 교포 아저씨, 아줌마들이 그런 일본인들을 나무라고 언성도 높아졌죠. 마지막엔 경기장 관계자들이 이런 부분을 중재해주긴 했지만 저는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는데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란 제가 한국 학교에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질타를 받을 줄은 몰랐거든요. 응원석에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눈물이 나올 것 같았지만 애써 참으며 끝까지 응원을 이어갔어요. 관중석의 잡음이 우리 선수들에게 전달이 된 건지 저희 학교는 그날 지벤가쿠엔 고등학교에 1대3으로 패배했습니다. 우리에게 고성을 지르는 관중들 때문에 힘을 잃어 우리가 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눈에는 억울함과 패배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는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나는 일본인인데 한국 학교를 다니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인가? 한국 문화를 배우고 사랑하는 것이 일본에서는 힘든 도전인 걸까? 라는 생각이 계속 떠나지 않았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을 다잡는 계기가 생겼어요. 교토의 시민들이 저희 학교의 고시엔 4강을 축하하며 수많은 응원과 박수를 보내주기 시작했거든요. 교복을 입고 등교를 하거나 하교를 하는 길이면 동네의 주민들이 교토국제고 대단하다. 너희는 교토의 자랑이다. 한국 학교라도 너희가 사랑스럽다. 등 저희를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심지어 몇몇 시민분들께서는 학교의 후원으로 간식도 제공해주시고 응원에 관련된 북과 응원용품, 야구부에는 연습용 공과 야구 배트를 후원하시는 분들도 있었죠. 그 모습을 본 저에게는 일본에 있는 한국계 학교이지만 차별을 받는 것이 아닌 일본과 한국을 잇고 있는 대상이 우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제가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한 나라의 문화를 배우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알게 되었고 주눅들어하지 말고 다음을 위해 더 나아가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은 두 나라의 다리를 잇는 일이고 새로운 시각을 넓히는 것이었죠. 그래서 저는 교토국제고등학교의 일원으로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2022년 고등학교 1학년이 된 저는 응원단의 주요 멤버로서 더욱 적극적으로 활동하게 되었어요. 평소보다 많은 교토 시민들이 경기장에 방문해 주었고 수많은 응원단이 꾸려지다 보니 다른 관중들이 저희에게 큰 소리를 치지 못했죠. 교토 시민들의 힘을 등에 업고 저희 학교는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나 그해 우리 팀은 본선 1라운드에서 탈락하게 되었어요. 2021년에 겪었던 충격과 혼란을 극복하기 위해 저는 더욱 열심히 응원단 활동에 임했지만 이번에도 기대만큼의 성과를 거두지 못한 점은 저에게 큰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야구부 친구들에게 아낌없는 응원의 소리를 높이기 위해 최대한의 목소리로 응원을 시작했고 제 목소리를 시작으로 야구부에게 격려와 응원을 박수를 보내주기 시작했죠. 저는 우리 학교와 야구부, 그리고 학교의 뿌리와 정체성을 잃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일본과 한국, 두 나라의 문화를 아우르는 이 학교에서의 경험이 제 인생의 큰 자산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2023년이 되면서 우리는 다시 고시엔을 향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평소보다 응원의 다양성과 치어리딩, 응원 도구도 늘리며 응원 연습도 이전보다 더 많이 하게 되었어요. 이젠 모두가 한마음으로 저희 야구부원들을 응원하고 있었죠. 야구부원들은 2022년의 실패를 교훈 삼아 더욱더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했어요. 평소보다 더 오랜 시간 연습을 하고 새로 들어온 선수들과 기존의 선수들은 합을 맞추기 위해 피땀 흘리는 노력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팀은 2023년 고시엔 예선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예선에서 탈락하게 되었어요. 이때가 가장 슬펐어요. 야구부원들이 관중석으로 다가와 눈물을 닦으며 인사를 하는데 가슴이 너무 아팠죠. 하지만 교토 시민들은 포기하지 않고 응원을 했어요. 그중 가장 와닿는 응원이 있었죠. 너희는 고교야구 만화로 연재해야 될 정도로 매력 있는 팀이다. 최종화는 너희들의 고시엔 우승이다. 일본에서 고교야구 만화를 많이 다루는데 그 만화의 공통된 부분이 고시엔 우승이거든요. 고시엔 우승을 위해 노력하는 저희 교토국제고등학교의 야구부원들이 마치 만화 속에서 튀어나온 캐릭터처럼 보이기 시작하며 그들에게 더 큰 힘을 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올해 고시엔의 여정이 시작되었죠. 야구부 친구에게 들었는데 이번 고시엔은 많이 다를 것이라고 했어요. 저는 이유를 물어보니 감독님이 작년은 담금질의 시즌이었고 이번 연도가 우리가 비상할 시즌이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은 야구부원들은 피가 끓으며 비상을 위해 노력을 했다고 해요. 특히 감독님이 수비형 야구를 하며 한 점 싸움을 하겠다고 선언하며 수비 연습을 엄청 많이 했대요. 그러면서 손가락을 보여주는데 야구공을 하도 많이 던져서 손가락에 살같이 굳어 하얗게 보였어요. 그 모습을 본 저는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올해는 꼭 정상의 자리에 가자고 약속했죠. 저는 응원단으로 돌아와 같이 활동하는 후배들을 모아서 이전과 다르게 더 많은 메인 멤버를 꾸렸고 더 다양한 응원구호와 응원법을 연구하며 연습하기 시작했어요. 야구부와 응원단 모두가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준비했고 저는 주요 멤버로서 더욱 뜨거운 마음으로 응원 연습에 임했습니다. 저희 교토 국제고등학교는 예선을 전승으로 가뿐하게 통과하고 본선 1차전에서 삿포로 일본대학 고등학교를 7대3으로 이기고 2차전 상대인 니가타 산업대 부속고등학교와 후쿠오카 니시 니폰 단기대학 부속고등학교를 각각 4대0으로 꺾으며 파죽지세로 8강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8강에서는 2021년에 저희에게 4강전에서 패배의 아픔을 주었던 지벤 가쿠엔 고등학교와 맞붙었습니다. 평소보다 더 눈빛이 이글이글 끓던 우리 야구부원들의 모습에 저희도 설욕을 할 좋은 기회라는 생각으로 목청이 터져라 응원했습니다. 예선전 때부터 함께해준 수많은 교토 시민들과 한국 교포분들이 저희 응원단의 응원구호에 동참해주며 열기를 끌어올렸고 마침내 저희는 지벤 가쿠엔 고등학교의 4대0 승리라는 설욕전에 성공했습니다. 이때부터 일본의 스포츠 관련 기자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우리 응원단과 야구부원들을 취재하기 위해 열띤 경쟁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2021년과 다르게 아무도 저희에게 한국에 관한 비하나 폄하를 하지 않았고 순수 실력으로 인정받은 저희 학교를 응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세가 이어진 것인지 준결승전에서는 아오모리 야마다 고등학교와 맞붙어 3대2로 승리하며 드디어 대망의 결승에 올랐죠. 결승전은 일본의 명문 간토 다이이치 고등학교와의 대결이었어요. 일본 일부 매체는 다이이치의 우승을 점쳤고 고시엔에 열광하는 네티즌들은 댓글에 우리 교토국제고등학교의 우승을 염원했습니다. 마치 고교야구 만화의 현실판이라는 말까지 하며 우리를 지지해주는 팬들이 많아졌습니다. 드디어 결승전 당일 경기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양 팀의 응원단은 뜨거운 열기를 뿜어내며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역시 상대는 강했습니다. 우리의 선발 투수인 나카자키 루이는 9이닝 동안 완벽한 투구를 이어갔고 상대 팀을 무실점으로 막아냈어요. 하지만 경기는 9회까지 0대0으로 팽팽하게 이어졌고 결국 연장 10회에 돌입하게 되었죠. 연장 10회 초 우리 팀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안타와 볼넷으로 만루 상황을 만들었고 희생플라이로 2점을 선취하며 앞서 나갔습니다. 스코어 2대0 우리 응원단은 목이 터져라 응원하며 그 순간의 열기를 함께했습니다. 10회 초 우리 학교의 공격이 끝나고 10회 말에 잘 막아내면 우리가 우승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저는 감독님의 수비야구를 믿고 더욱더 응원 열기를 끌어올렸어요. 하지만 간토 다이이치 고등학교도 만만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10회 말에 한 점을 따라잡으며 2대1로 추격했습니다. 더구나 2, 3할루의 위기 상황까지 오면서 모두의 마음이 조마조마했죠. 그 순간 저는 일본인이지만 우리가 우승해서 한국어로 된 교가가 울려 퍼지는 고시엔 구장을 상상했어요. 제 안에 두 가지 정체성이 하나로 합쳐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죠. 이곳에서의 모든 경험들이 이 순간을 위해 존재했음을 깨달았고 그 순간 저는 우리의 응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니시무라 이키가 마운드에 올라 마지막 투구를 던질 때 저는 손에 땀을 쥐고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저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학교를 응원하는 모든 교토 시민들도 숨을 죽이고 마지막 투구를 지켜봤죠. 그리고 그의 마지막 슬라이더는 완벽했고 상대 타자는 헛스윙을 하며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그 순간 경기장은 떠나갈 듯한 함성이 이어졌고 우리는 마침내 고시엔에서의 우승을 차지했어요. 저는 응원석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함께 고생한 응원단 친구들과 후배들, 그리고 선생님들과 시민들과 얼싸안으며 그 순간을 만끽했습니다. 2024년 여름, 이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뜨거운 감동의 여름이었어요. 우승이 확정된 후 저는 응원석에서 함께한 친구들과 기쁨을 나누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야구부도 경기장에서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고 심지어는 상대팀을 응원하던 관중들도 우리 교토국제고의 우승을 기립박수로 축하해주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 저는 교토국제고등학교의 학생으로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 학교에서 배운 것들이 제 인생에 있어서 대단히 좋은 자양분이 될 것 같았고 앞으로의 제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를 하였고 제가 선택한 길이 옳았다는 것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고시엔의 전통에 따라 한국어로 된 우리 학교의 교가가 연주되고 우리는 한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 교가를 불렀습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우리의 교가는 자랑스러웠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순간이었죠. 동해바다 건너서 야마도 땅은 이 노래는 이제 단순한 교가가 아닌 우리들의 열망과 꿈을 담은 희망의 노래로 변해 있었습니다. 우리의 교가는 마치 경기장의 모든 순간을 응축한 듯한 감동을 자아냈고 모든 관중들에게 승리와 감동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물론 일부 일본 매체에서는 우리 학교가 한국계 학교라는 이유로 비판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기고 말았죠. 교토시에서 비판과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하는 언론 및 네티즌을 상대로 소송을 진행한다는 거예요. 교토국제고를 건드는 것은 교토시를 건드는 것과 같다고 하면서 우리의 학교를 보호해주는 것이었죠. 저는 이 모습을 보고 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우리 학교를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들에게 당당히 말하고 싶어요. 우리 학교가 일본에서 이렇게 뛰어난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노력과 열정 덕분이라고. 야구부의 실력과 열정으로 이루어낸 이 승리는 그 어떤 논란보다도 값지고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요즘 우리 학교에 대한 지지글과 응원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 우리는 한국어를 배우기 때문에 모든 댓글을 번역 없이 보고 있어요. 한국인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저의 뜨거운 여름을 더욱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교토국제고등학교의 성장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졸업을 한 뒤 한국의 대학으로 진학할 예정이에요. 교토국제고등학교에서 배운 모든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한국의 문화 콘텐츠학과로 진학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열심히 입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인의 피를 가지고 있지만 제 가슴을 뛰게 하는 것은 한국이라는 마음이 항상 제 가슴 한켠에 영원히 남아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문화 콘텐츠를 다루는 일을 통해 두 나라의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되고 싶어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게요. 한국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번 결승전은 2006년 이후 처음으로 연장전으로 치러졌고 2018년에 도입된 승부치기 제도가 결승에서 적용된 것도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리고 교토 지역의 학교가 고시엔에서 우승한 건 1956년 헤이안고등학교 이후 두 번째라고 합니다. 일본의 고등학교 야구가 일본 프로야구보다 인기가 많습니다. 미나미가 얘기한 대로 일본 만화 중에 고시엔을 다루는 야구 만화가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고시엔에 출전한 일본 소재 한국계 학교가 우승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일본의 정중앙에 태극기를 꽂는 느낌이 드는 것이죠. 이 사연에서 교토국제고의 선수와 감독뿐만 아니라 학교 전체와 교토시가 노력한 것에 더욱 큰 감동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동으로 뜨거웠던 여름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